안녕하세요. 네모집 최건 차장입니다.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부천역 도보 약 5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 제가 소개해 드릴 거고요. 이번 현장 인테리어가 너무나도 깔끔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또한 25평 사용하는 3룸인데 구조도 정말 잘 나와 있으니까 잠시 후에 저랑 같이 둘러보도록 하고요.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면요. 부천역 도보 약 5분 거리라고 말씀드렸는데 1호선 부천역 하면 급행도 다니고 특급행도 다니는 부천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지하철 중 하나고요. 부천역 인근에 식당, 카페, 극장 이런 대형 편의시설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입니다. 또한 지하철도 가깝지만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모두 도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집 바로 옆에는 심곡천이 흐르고 있는데 왕복 2km 산책로 너무나도 잘 되어 있으니까 산책하기에도 정말 좋고요. 대형 병원이 3개나 인접해 있으니까 병원 가까운 데 찾는 분들도 매우 좋아하실 만한 현장입니다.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테리어 구조 너무 잘 나와 있으니까 제가 현관부터 하나하나 꼼꼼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현관 모습인데요. 좌측에 이렇게 신발장 위아래로 총 6칸 시공되어 있고 매립 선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벽면도 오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타일 시공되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도 한쪽에 나와 있습니다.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. 열고 들어서면 이렇게 넓은 거실과 주방이 한눈에 펼쳐집니다. 거실 먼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. 거실 폭 약 3.9m 사용하는 넓은 폭의 거실입니다. 25평 치고 거실 사이즈 너무나도 잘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. 우측으로 이렇게 소파 자리, 4인용 대형 소파 지금처럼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요. 이렇게 간접 조명 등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천장에 이런 시스템 에어컨, 거실 안방 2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. 제가 지금 있는 곳은 6층 모델하우스인데 막힌 게 전혀 없고 아래 주택가기 때문에 조용한 그런 동네가 될 것 같고요. 바닥재는 타일과 마루의 장점을 섞어 놓은 신형 강마루, 타일형 마루 사용했고요. 아트월 자리 보시면은 정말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70인치, 80인치 이런 대형 TV 두실 수가 있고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맞은편 주방 모습 보실 텐데 디귿자형 넓은 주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식탁 등 아래로 이렇게 4인용 아일랜드 식탁, 싱크대 공간보다 이렇게 단차를 낮춰서 시공했기 때문에 일반 의자로 편하게 앉을 수 있는 높이 맞춰 두었고요. 안쪽으로 들어서면 3구 가스렌지, 그리고 양옆으로 조리대 공간도 넉넉합니다. 사각 대형 싱크볼 사용했고요. 수전도 스테인레스 제품, 고급 스테인레스 제품 사용했습니다. 양문형 냉장고 여기다 딱 한 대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공용 공간은 둘러보았고요. 거실 옆에 있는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25평 치고 안방 사이즈 꽤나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더블 침대 하나 놔져 있지만 이쪽 이쪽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화장대 같은 거 배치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. 부부욕실 특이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세면대가 바깥쪽으로 나와 있고요. 안쪽에 이렇게 양변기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온전한 부부욕실이 있는 타입도 있으니까 꼭 구경 오시고요. 말씀드린 에어컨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천장에. 그리고 안방의 장점은 채광창이 너무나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보통 이 정도까지만 창문인데 아래쪽까지 길게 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. 남향 타입 고르시면은 채광, 환기 둘 다 동시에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. 다음은 바로 옆에 메인 욕실 보실 텐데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건식 공간, 습식 공간 나눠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수납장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세면대가 특히나 고급스럽게 이런 호텔에서 볼 법한 그런 카운트 세면대가 들어가 있고요. 다음은 현관 바로 앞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. 여기 작은 방 자녀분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. 현관 바로 앞에 있고 안방과 떨어져 있다 보니까 자녀분이 쓰기에 딱 좋을 것 같고요. 채광 말할 것도 없이 해 잘 들어옵니다. 침대, 책상 이렇게 두시면은 아이들 자고 공부하고 충분히 다 여기서 해결이 가능할 것 같고, 네, 이제 마지막 방 하나 남았습니다. 가장 안쪽에 있는 방이고요. 중간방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베란다랑 같이 있는 방이기 때문에 온 가족 옷을 보관하는 드레스룸 또는 서재 공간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베란다 폭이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대용량 사이즈로 배치하셔도 충분히 무리 없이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부천역 도보 5분 거리의 신축 현장 같이 둘러보았는데요. 이번 현장 구조, 사이즈, 인테리어 뭐 하나 빠짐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또한 분양가도 3억 초반부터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구경 오시면 좋겠고요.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